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인천 중구 항동 근린시설 경매물건으로 인천지방법원 사건번호 이공이공 타경 오일칠육 번입니다. 감정가는 이십억 사천구백팔십이만 원이며 토지면적 삼백오십사 평에 건물면적 오백삼십일 평으로 일 차 최저가는 이십억 사천구백팔십이만 원입니다. 보증금은 이억 사백구십구만 원이며 입찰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칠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인천 중구 항동 근린시설 경매물건은 인천항 제일 국제여객터미널 남동측 인근에 위치합니다. 주변은 중소형 공장 및 창고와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지역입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인천 근린시설 경매로 진행 중인 중구 항동 삼 층 건물은 토지면적 삼백오십사 평에 건물면적이 오백십일 평으로 감정가는 이천이십 년 삼월 기준 이십억 사천구백팔십이만 원입니다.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늘 유월 십칠일에 일 차 입찰이 진행 예정이며 보증금은 최저가 십 퍼센트인 이억 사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입찰은 인천지방법원 경매법정에서 오전 열 시부터 열한 시 이십 분까지 운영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을 살펴보면 준공업지역의 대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구백구십삼만 육천 원입니다. 행위 제한 내용을 살펴보면 건폐율 칠십 퍼센트에 용적률은 사백 퍼센트로 확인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천구백팔십팔 년 십이월에 사용 승인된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근린생활시설로 공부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금의 부과 내역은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토지건물 일괄 매각 사건으로 본건은 인천항 제일 여객터미널 부근에 위치한 오피스텔로 확인되고 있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십오 년 일월 칠일에 설정된 한국시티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구억 천이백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는 신건으로 아직 미공시 상태이며 입찰 일주일 전에 공시되는 자료를 필히 참고하여 권리변동 내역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현황 조사서상 임차인과 점유자가 삼십일 명의 보증금 총계는 십구억 육천칠백만 원, 월세는 천팔백사십육만 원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 중 네 명의 상가 임차인은 현황 조사서상 대항력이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으므로 투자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수익형 부동산을 운영 가능한 근린시설을 매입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투자 목적과 운영계획이 중요할 듯 합니다. 특히 정부 부동산 대책에 의해 대출 규제가 적용 중에 있으므로 잔금 납부 계획도 사전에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항동지역의 상업 업무 시설에 대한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몇 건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인천 중구 항동의 상가 건물 등 매물호가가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전문 부동산을 통해 시세 및 수급 현황을 면밀하게 살펴서 투자 목적과 운영계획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최근 육 개월 동안 인천 중구 근린생활시설의 매각 사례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좀 더 광범위하게 자료를 추출하여 경매시장 분위기를 체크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천 중구 근린생활시설 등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무 소개 물건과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의 현황조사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인천 중구 항동 근린생활시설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